저는 사실 아이돌 가수가 꿈이 아니었거든요. 헉! 일단 전 저한테 확신이 있거든요. 제 목표가 있어요.
어, 좋아요. 목표가 뭔가요?
은우 형을 따라잡자. 저 웃으면서 이렇게.
아, 참 욕심도 많네. <laughs> 남은 밤까기, 어, 이번에 모실 분은 꽤 오래전부터 어, 이분이 나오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나오게 됐습니다. 윤산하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 막내 산하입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어, 이 프로그램 소개를 살짝 할게요. 이름은 밤까기인데 계절 특성상 더 이상 밤이 나오지 않는 관계로 피스타치오를 예, 준비를 했고 먹으면서 하면 돼요.
아, 진짜 까는구나. <laughs> 아, 좋습니다.
먹으면서 하면 되고, 제가 이제 오시기 전에 뭐 이제 유튜브라든지 노래하신 거 저 되게 많이 찾아봤거든요.
아, 정말요?
요즘에 또 바쁘셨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제가 그저께 일본에서 뮤지컬을 하고 그저께 왔습니다, 한국에.
일본, 아, 뮤지컬도 하세요?
네, 사랑의 불시착이라는 그 드라마 원작의 뮤지컬로 한 십사 회 정도 하고 그리고 그저께 한국에 왔는데 바로 이제 컴백 준비를 하고 있죠.
네. 음. 일본에서 뮤지컬을 한다는 거는 일본말로 다 뮤지컬을 하는 거겠네요, 당연히.
네. 그냥 한국말로 하는데 <laughs> 저도 사실 처음에 얘기 들었을 때 일본어로 하겠구나 했는데 다행히도 한국어로 하게 돼서
아. <laughs> 음. 아, 뮤지컬을 하고 계셨구나.
그래서 하고 드라마 첫방도 이제 있고 예정된 게 좀 있습니다.
첫 솔로 콘서트도 최근에 하셨고, 드라마가 이제 곧 나오는 거죠.
곧 나옵니다. 팔월 십일 날 첫방입니다.
팔월 십일 날. 그러면은 간단하게 어떤 드라마인지 좀 소개를.
제이티비씨에서 보실 수 있고요.
음.
가족 멜로라는 드라마입니다. 죽은 줄만 알았던 아버지가 다시 갑자기 어느 날 돌아와서 가족의 그런 평화를 좀 균형을 깨는 듯한 이제 그 상황부터 이제 꼬이기 시작하는 이야기입니다.
음. 왜 어떻게 돌아오게 됐는지가 후반부에 나오게 되겠네요.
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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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 또 그거를 그러면은 기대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산하 씨가 제 노래를 커버를 되게 많이 해주셨더라고요.
맞아요. 저 진짜 팬입니다. 연기하실 때.
폴킴의 저와 어떤 분위기가 좋던가요?
저는, 아, 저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laughs>
폴킴 선배님의 그 노래하는 모습을 보면 폴킴 선배님의 일기장을 내, 보는 느낌? 정말 그런 느낌이 들어요, 노래 들을 때.
음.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가사나 표현하시는 방법이나 아 진짜 진짜 진심이에요, 저 선배님.
약간 옆에서 이런 얘기 들으니까 되게 정, 제가 물어봐놓고 되게 민망하다. <laughs> 근데 일기가 맞아요. 일기가 맞고, 그래서 그 당시에 너무 가사를 많이 쓰고 다 불러서 요즘에 할 얘기가 없어요. <laughs> 하고 싶은 얘기가 없어서 요즘은 그냥 좀 이야기들을 모으고 있어요.
네.
그냥 막 살고 친구도 많이 만나고 놀러 가고 막 즉흥적으로 좀 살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경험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러면 산하 씨가 들었던 저의 노래들 중에서 산하가, 산하 씨가 꼽는 폴킴의 넘버원 곡.
네.
난 이 곡은, 이 곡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와, 저 진짜 다 알거든요. 아, 진짜 너무 다 좋은데 이거 제가 뽑을 수가 없는데. 저 그러면 편지랑
오, 되게 예상외다.
초록빛 하겠습니다.
음, 근데 편지 꼽아주니까 되게 좋네요.
전 진짜 그 노래 듣고 선배님의 뭔가 그 마음을 진짜 다 느낄 수 있었던 곡이었어요. 그걸 뭔가 그 곡을 듣고
전 어떤 사람인 것 같던가요? 음악을 듣고.
음, 되게 똑똑하시구나 일단 생각을 했고, 뭔가 노래 하시는 거를 일단 들어보거나 이렇게 보면 선배님도 이제 선배님의 음악성을 찾아가실 때 되게 노력을 많이 하셨구나라는 것도 생각이 들었고, 되게 진짜 빛 같은 존재였습니다.
음, 뭐 나무라도 줄까요? 가져갈래요? <laughs> 앨범을 또 바로 준비한다고 이미 얘기를 하셨어요.
네,
그러면 솔로 앨범을 준비하시는 건가요?
맞습니다. 제가 데뷔 팔 년 만에 첫 솔로 앨범으로.
헉! 지금 데뷔 팔 년 차인가요?
네.
와, 어, 저랑 얼마 차이가 안 나네요.
어, 잠시만요. 저 구 년 차예요.
어? 저 되게 많이 날 줄 알았어요. 약간 느, 느낌상 저는 제가 거의 한 이십 년 된 것 같거든요.
제가 어려가지고. <laughs>
<laughs> 그러면은 솔로 앨범 얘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이번에 본인이 직접 참여하거나 아니면은 더 신경을 썼던 부분들이 뭐가 있는지.
음, 저는 사실 저의 약간 음악 정체성? 헷갈려 했었어요. 저는 사실 아이돌 가수가 꿈이 아니었거든요.
헉!
음악을 배우는 학원이 있었는데 오 학년 때 다녔어요.
네.
근데 네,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다니다가 학원에서 판타지오라는 회사가 오디션을 보러 온다.
아, 초등학교 학년 때.
그래서 한번 가봐라.
음.
그래서 일 차를 보고 저는 긴장을 전혀 안 하는 타입이었거든요, 어렸을 때.
음.
그래서 제가 기타를 메고 김광석 선생님의 먼지가 되어를 부르고 일 차 합격하고 이 차도 뭐 해서 합격이 됐어요.
음.
근데 갑자기 첫 출근을 했는데 저한테 춤을 배우라는 거예요, 회사에서. 그래가지고 저는 아, 싫다.
음. 아, 싫다.
네. 아, 저 춤 배우기 싫다 이러고 집에 왔어요.
음.
그리고 부모님한테 말씀드렸죠. 회사 나가기 싫다.
음.
연습생 그만두겠다.
그랬더니 부모님이 뭘 하셨어요?
한번 해봐라.
<laughs>
아, 왜냐면 제가 춤을 막 그렇게 막 싫어했던 것도 아니고 배우니까 또 재밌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실력도 느는 것도 보면서 아, 내가 이렇게 할 수 있구나 하면서 뭔가 재미를 느낀 것 같아요.
처음에 춤이 추기 싫었던 이유는 뭐예요?
저는 발라드 가수가 꿈이었거든요.
아, 그래요?
네. 제가 삼형제인데 첫째 형이 일단 발라드를 되게 좋아했어요. 그런 음악을 듣고 자라다 보니까 아이돌 음악, 음악이라는 장르적으로는 많이 생소했었죠.
근데 아이돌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큰 도전이었을 것 같아요. 너무나 막중한 책임을 지게 되니까.
저도 힘들었죠. 왜냐면 너무 어렸을 때부터 하기도 했고 포기할까도 많이 생각을 했는데 저는 그때마다 사- 솔직히 좀 가족을 많이 생각하면서 버텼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가족을 위해서.
네.
근데 그렇게 춤을 추기 힘들었다라는 말한 것 치고는 되게 약간 섹시한 댄스 되게 많이 추시던데요? 네, 섹시 댄스 되게 많이 추시지 않아요?
섹시한다 했어요? 아, 옛날에는 사실 저희가 청량하고 좀 밝고 그런 귀여운 춤 많이 췄는데 이제 유닛 활동을 하면서 이제 섹시 쪽으로 이렇게 가게 된 것 같아요.
그러면 본인이 생각했을 때 나 산하는 청량한 쪽이 더 어울린지 아니면 섹시한 게 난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다. 내가 조금 더 잘 소화하는 것 같아.
잘 어울리는 거요? 그래도 청량한 게 좀 무대에서 좀 밝은 노래 나오고 좀 개구쟁이 표정 지으면서 하는 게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 같긴 해요.
아, 그래요?
네, 무대.
그러면은 그 청량하게 개구쟁이 표정 짓는 것 좀 한번 알려주세요.
웃으면서 좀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
음, 무슨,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laughs> 좀 웃으면서 이렇게
전 안 하는 걸로. <laughs> 가수가 되고 싶다라는 꿈을 갖게 된 계기가 특별하다고 또 들었거든요.
말씀 많이 드렸었는데 <laughs> 아버지가 가수가 꿈이셨어요. 어디 놀러 가거나 막 캠핑 가거나 하면 아버지가 이제 기타를 항상 챙기셨어요.
네.
그렇게 놀러 가셨을 때
아, 그러니까 집안이 그, 그 음악인의 피가 있네요, 그러면.
막 펜션이나 이런 걸 막 놀러 갔을 때 무조건 반주 한잔 하시고 기타를 치시면 노래 부르시는데 그 노래 스타일 자체도 아 뭐 김광석 선배님 뭐 예, 옛날 그런 스타일의 노래를 제가 듣고 자라다 보니까 또 옆에서 아빠가 기타 치는 거 남은 거 기타 가지고 막 운지법 이렇게 따라해보고 <laughs> 그때부터 이제 형들이 얘기했죠, 아빠랑.
흥이 있으신. 아, 또 옛날에는. 오.
아, 이 재능 있는 것 같다.
아, 그럼 다른 형제분들은 이렇게 연주하면서 노래하거나 이런 걸 좋아하진 않으세요?
어, 저희 친형도 음악을 했었어요. 둘째 형이 드럼, 둘째 형은 이제 입시를 하다가 안 돼서 <laughs> 이제 그만뒀고, 첫째 형도 일렉 기타를 하다가 작곡으로 빠졌지만 조금 힘들어서
아, 너무 솔직하게.
너무 친해가지고 괜찮습니다.
어쨌든. 음.
그러면서 이제 제가 음악을 하게 됐는데 아버지의 그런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앨범 얘기를 하다 말았는데, 이번 앨범의 주제가 더스크예요.
네. 황혼이라는 뜻인데요.
음.
황혼이 이제 해가 지고 밤이 찾아오는 시기를 표현한 단어인데, 막내 윤산하가 아닌 이제 솔로 서기를 했으니까 솔로 윤산하의 모습을 좀 헷갈려하는 시기를 황혼으로 빗대어서 좀 표현을 했던 것 같아요.
음.
뭐 열두 시부터 두 시까지 듣는 음악이 있고 두 시부터 네 시까지 듣는 음악이 있고 총 여섯 곡이 있는데
음. 아, 아, 아. 예, 예. 해가 지는 속, 그 시간대에 따라서 어떤 색감이 바뀌니까 그 시간대에 맞는 음악을 들려주고 싶었다. 그러니까 모든 시간을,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들을 수 있는 음악을 담고 싶었다.
<laughs> 맞습니다.
매일 들어라.
아, 네.
아, 정말 욕심도 많네. <laughs> 욕심도 많네.
그래서 첫 번째 트랙을 보시면 제가 작사 작곡을 했습니다.
네. 오! 어?
두 번째 자작곡인데 제목은 여우별이에요.
여우별.
궂은 날씨에 반짝하고 다시 사라지는 별을 여우별이라고 하는데, 좀 안개 속에 좀 가려져 있는, 항상 근데 빛을 내고 있지만 안개 때문에 좀 빛을 발하지 못하는 그걸 여우별이라고 하는데, 제가 힘들었을 때 좀 하늘을 많이 보면서 위로를 받았었거든요.
아. 네. 음. 음.
그러면서 이제 별을 딱 보는데 쟤네들은 꼿꼿이 뭔가 한자리에서 저렇게 빛내고 있는데 뭔가 제가 정신을 못 차리고 있을 때 내가 좀, 저 별보다 못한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갑자기.
음. 네.
그래가지고 별에 대한 좀 얘기를 한번 해볼까, 내 이야기를 한번 써볼까 해가지고 쓰게 된 건데,
그럼 이, 우리 이 노래 한번 들어볼 수 있어요?
알 것 같아. 너를 감쌌던 우주의 밤, 아직도 나 네가 그려놓은 별자리를 따라.
이 기타는 본인이 친 거예요?
아니요, 이거는 제 기타 사운드를 워낙 좋아하니까
어, 그러니까 기타 소리가 너무 좋은 거예요, 시작부터.
네, 좀
전혀 약간 그 이 앨범의 시작이 예상하지 못했던 사운드로 시작되는 거에서 약간 오? 약간 이러면서 들었어요.
같이 짰거든요. 뭔가 코드나 이런 것도 만나서 같이 짰는데 노을이 질 때 그런 기타 사운드와 맞는 그걸 한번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저희도 짜고 약간 오, 기타 이거 이 루트가 너무 좋은데?
네. 음흠. 좀 괜찮은데? 네.
약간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이 노래의 대상이 누구예요?
멤버 형들을 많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 좀 멤버 형들을 많이 생각했고 그래서 메시지도 좀 담았던 것 같아요, 가사들도. 아니, 근데 이 작사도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음...
저도 말도 솔직히 잘 못하고 제가 그 글을 잘 못 쓰거든요. 근데 선배님 노래 들어보면 정말 어, 어떻게 이런 가사가 나오지?
네.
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많이 들었었어요.
저는 이 주둥아리로 여기까지 살아남았어요. <laughs> 제가 정말 구체적으로 어떤 대상에게 어떤 이야기를 풀어낼 건지를 정해서 글을 쓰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어쨌든 작곡과 같이 글이 써지게 되다 보면 내가 어떤 의저, 의도하지 않았던 글귀들이 먼저 나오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음,
거기서 파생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그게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고 그러면서 스스로 의미 부여를 하게 되는 곡들도 저도 많거든요.
맞아요.
노래를 다 완성을 하고 내가 이 노래를 잘 이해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clears throat> 발매를 하고 몇 년 동안 열심히 이제 공연이나 이런 데서 부르다가 몇 년이 지나고 나서야 아, 내가 그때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었구나 라는 얘기를 시간이 지나서 깨달은 경우들도 있었어요.
와, 진짜요?
그래서 이런 본인이 곡을 작업을 한다라는 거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작업이라고 생각해요.
음,
발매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발매하고 나서 이 노래가 나한테 어떻게 다시 각인이 되고 새겨지는지까지가 저는 하나의 어떤 완성된, 완성까지의 작업물이라고 생각해요.
오.
지금 어쨌든 멤버들을 가장 많이 생각하면서 작업했던 이 노래가 또 내년, 내후년 발매하고 나서 또 팬분들 앞에서 부르고 하면서 아마 본인한테 또 다른 의미로 남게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많이 이 노래를 팬분들 앞에서 부르게 됐으면 좋겠어요. 타이틀곡도 들어보고 싶거든요. 타이틀곡 제목이 뭐예요?
아, 타이틀이 다이브, 이제 빠지다, 다이브하다라는 저 자신한테도 한 번도 약간 해본 적이 없는 음악 스타일인데 좀 알앤비 곡이에요.
다이브. 오. 음.
저는 사실 회사한테 좀 저는 밴드 음악을 해보고 싶다.
음, 요즘 워낙에 또 밴드가 강세니까.
네, 저는 또 솔로로도 너무 꿈이었기도 했고, 그치만 좀 여러 가지 방법을 봤을 때 회사에서는 좀 이런 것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다, 이런 곡으로 나와도 괜찮을 것 같다고 해서 저도 도전을 하면서 녹음을 하고 지금 봤지만 무대에서도 뭔가 돌아다니면서 좀 편안하게 자유롭게 부를 수 있겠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음. 이 노래 한번 들려줄 수 있으면 들어볼까요?
아예 상반되는 곡이긴 해요.
음.
I dive into you 더 다르게 잠시 I'm so sick of you. 잠겨도 돼 깊이 미끄러지듯 휩쓸리고만 해.
근데 이 노래도 또 공통점이 있는 게 기타로 시작하네요.
네, 맞아요.
아, 그러니까 본인이 기타를 하니까 이런 것들이 이어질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둔둔둔둔둔. 퍼포먼스적으로도 이제 기타를 써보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아직까지는 타이틀곡은 퍼포먼스 곡은 아니고,
어? 네. 아, 퍼포먼스 곡이 아니에요?
네, 퍼포먼스 곡은 또 따로 있어요. 춤추면서 이제 또 하는. 그래서 저는 좀 이번 앨범에 낼 때 좀 다양한 모습을 좀 도전해보고 싶었어요. 저의, 저의 뭔가 한계를 느껴보고 싶은?
음. 앨범 이제 준비하면서 수록곡들, 뭐 타이틀부터 시작해서 수록곡들까지 멤버들하고 또 같이 뭐 들어봤어요? 들려줬나요?
제가 다 들려줬죠. 좋은데 이런 반응이었어요. 그냥 해보지 못했던 장르기도 하고 좀 신기했던 사람들도 있었던 것 같고, 자작곡에 대한 것도 코멘트를 많이 해줬었고, 왜냐면 작곡하는 형들이 많으니까 팀에 열심히 해라, 축하한다 이 정도. 너무 친하다 보니까 서스럼 없이 그냥 말할 수 있는 존재들? 뭐 안 좋다 그러면 진짜 안 좋다 그러고 그런 멤버도 있었어요.
아, 그래요?
사실 제 솔로 앨범을 듣고 이런 컨셉보다는 솔직히 그렸던 이미지랑은 다르다 라고 말, 말도 해줬고.
<laughs> 음. 그 사람이 누구예요?
엠제이 형.
<laughs>
일본 밴드 문화?
음.
그거를 생각을 했, 했었는데 되게, 네, 근데 좀 신기한 반응이었어요.
아, 근데 그런 것도 잘 어울렸을 것 같아요. 음. 아, 이래서 그룹에 있는 거 좀 좋은 것 같아요. 좀 혼자 하다 보니까 이런 피드백을 정확하게 듣기가 사실상 쉽지가 않고 객관적인 눈으로 봤을 때의 결과물이 너무 다른 경우들이 종종 있어서 이런 것들은 멤버들끼리 주고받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아, 그쵸, 맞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하고 싶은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하고 싶었어요.
지금 뮤지컬도 하고 연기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본인 솔로 앨범도 하고 퍼포먼스도 하고 싶고 연주도 하고 싶고 욕심이 많은데 본인이 생각했을 때 본인이 어, 난 여기서 만족할 수 없어.
네. 네.
난 더 해보고 싶어. 뭐 이런 것들이 또 있어요.
제가 솔로 앨범을 좀 더, 어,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낸다면 밴드 산하의 콘서트, 그리고 뭔가 춤추면서 퍼포먼스적인 그런 콘서트, 이거를 뭔가 나누면 뭔가 제 이 음악 스타일을 좋아할 수도 있고 이 음악 스타일을 좋아할 수도 다르잖아요.
네. 음. 무대, 콘서트. 아, 아예 불, 아예 분리를 시켜서.
그래서 뭔가 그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봤었어요.
그쵸.
좀 저도 헷갈려하는 시기에 회사한테 말씀을 드렸더니 그럼 이번 앨범에 다 해보자.
음. 네.
왜, 왜, 왜 한 가지만 하냐. 너가 다 할 수 있지.
아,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저도 좀 자신감을 얻고 넣게 된 것 같아요. 다 뭔가.
아, 회사가 그런 것들을 수긍 엄청 많이 받아들여 주시는 편인가 보네요.
네, 같이 얘기하면서 약간 만들었던 앨범이었던 것 같아요, 이번에.
아, 그거, 이건 좀 되게 감동적이다.
저도 처음에는 좀 불가능한 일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좀 회사 말 듣고 좀 자신감이 많이 올라왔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음, 이제 가실 시간이에요.
진짜요?
네, 저희가 남은 밤 까기 할 때마다 이제 매번 묻는 마지막 질문이에요. 앞으로 이, 삼 년 내에 본인이 스스로에게 기대하는 점.
일단 전 저한테 확신이 있거든요. 제 목표가 있어요.
아, 좋아요. 목표가 뭔가요?
은우 형을 따라잡자.
아! <laughs> 네.
자주 만나니까 형 조심하라고, 곧 따라간다고 하면 형도 웃으면서 빨리 따라와라 이런 식으로 하는데, 정말 저는 이, 삼 년 뒤에 좀 그냥 인지도 있는?
오! 음.
더? 더 인지도가 대중분들한테도 많이 알려져 있고 그런 산하가 되고 싶어요.
무슨 생각이 났냐면, 이렇게 열정이 가득한 눈빛을 내가 마지막으로 봤던 게 언제였나라는 생각이 처음 들었어요.
어, 그래요?
그게 눈에 드러날 만큼의 열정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는 특별한 것 같아요. 이런 말하면 그런데 저도 거울 봤을 때 제 눈이 이랬던 적이 있었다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물론 눈의 크기는 좀 달랐을 수 있어요. 어느 순간 내가 무대에서 노래를 하거나 거울을 봤을 때 내가 비춰진 나의 모습은 어, 내가 조금 더 무뎌져 있구나라는 느낌을 사실 굉장히 자주 받거든요, 요즘에는.
음,
왜냐면 그만큼의 열정을 낸다라는 거는 그만큼의 에너지가 필요로 하기 때문에.
맞아요.
근데 이런 눈빛 근 몇 년간 받은 어떤 자극제 중에 손에 꼽을 만큼의 자극제였던 것 같아요.
오.
방금 순간 되게 부럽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지금 다시 뭘 시작해도 늦지 않았다라는 생각으로 하고 있어요.
음흠. 어, 너무나 많은 것들을 할 수 있는 때라고 생각하고 이, 삼 년 후에 산하 씨를 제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노력해 보겠습니다.
<laughs> 자, 마지막으로 또 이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팬분들에게도 마지막 한 말씀 부탁드려요.
팬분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정말 폴킴 선배님을 사랑했었는데 지금도 사랑하고 정말 만나 뵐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 음악적으로도 그렇고 좀 삶에 대한 그런 조언도 많이 해주신 것 같아서
야, 이번 앨범 더스크 엄청 응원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펌프형 플라스틱 용기 분리배출하는 법. 먼저 용기 내부를 깨끗이 씻어주세요. 펌프가 분리된다면 스프링은 일반 쓰레기, 나머지는 플라스틱으로 배출해주세요. 만약 스프링 분리가 어렵다면 통째로 일반 쓰레기로 버려주세요. 용기에 부착된 라벨 스티커는 제거 후 일반 쓰레기로 버려주시고 용기는 플라스틱류로 분리 배출해주세요. 지구를 위한 분리배출 함께해요.